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예쁘지요? <laughs> 지금 새 한 마리가 노래를 하고 있어요. 저 나무 위에 올라서 소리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야, 얼음 열매도 너무 예쁘죠? 예쁘다. 이게 향이 강하더라고요. 얼음 열매가. 꽃이. 향이 <gasps> 되게 강해요, 얘가. 달콤해요. 달콤한 향이 나는데 <laughs> 그러게요. 와, 예쁘다, 맞죠? 이렇게 이뻐서 <laughs> 새소리도 너무 좋고 해서요. 숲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여기 보세요. 이 친구들은 좀 더 찐진한 색깔이에요. 사이집방 그 나무가 이렇게 툭 끊어졌거든요. <laughs> 그 사이로 이 얼음 덩굴이 휘감아서 쭉 올라갔어요. 예쁘죠? 아, 예쁘다. 예쁘죠? <laughs> 새가 저기 있어요. 저기 있는데 자그마한 새인데 소리가 어찌나 예쁜지. 그러게요. <laughs> 좋다요. 여기는 저희 집 근처인데 저희 집 근처에는 취나물이 없더라고요. 산 숲속에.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놔도 잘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얼음 덩굴이 많아요. 제피도 나무도 하나 있고 <laughs> 제피나무도 하나 있어요. 방금 껑이 또 놀라서 도망가네요. 와, 여보세요. <laughs> 햇빛이 들어오면 더 예쁘겠다. 맞죠? 공중에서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있습니다. 야, <laughs> 그렇게요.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죠?
저는 사실 저 새소리 들으려고 여기 있어요. 저 새가 뭘까요? 저 새는? <laughs> 저 새가 뭘까요? 이렇게 제피꽃이 핍니다. <laughs> 제피를 조금 솎았더만 어르신들을 보통 보면 제피 솎을 때 이렇게 꽃이 피지 않는 거잖아요. 꽃이 열매가 있는 것보다는 열매가 있지 않는 것을 솎는다 하더라고요. 제피 열매입니다. 잠시만요. 여기에는 또 이렇게 하얘요. <laughs> 아들이 지금 엄마가 어디 갔나 싶어가지고는 <laughs> 엄마를 찾습니다. 야, 하얀 색이 있어요. 안녕? <laughs> 사이집빵 너무 예쁩니다. 야, 사이집빵이 아니고 얘는 <laughs> 얼음나무 열매 꽃이죠. 여기 있는 열매만 따도 우리는 실컷 먹겠어요. 제피 열매는. 숲속에서 나무가 한 두 그루 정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피 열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야, 제피 열매, 아, 제피 꽃, 제피 꽃이 핍니다. 야, 보세요. <laughs> 새는 울고 있어요. 보세요. <laughs> 달롱개 많이 컸어요. 이제 조금씩 이제 된장국 끓일 때 조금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군데군데 많이 있는데 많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. 그래도 이제 제법 굵어졌어요, 이 친구들이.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달롱개 뿌리를 이렇게 캐는 게 쉬워요. 이게 <laughs> 보세요. 흙이 되게 좋아가지고.